오늘부터는 2부 격국편을 할게요. 자, 페이지 113페이지요. 페이지 113페이지요. 자미두수 전서 두수골수부 주해에 보면 먼저 격국을 분명히 관찰하고 난 다음에 악한 별들을 살핀다라는 구절이 있는데, 이것은 고인들이 논명할 때 격국을 중요시 여겼음을 알 수 있다. 논명할 때 격국을 우선시하였으므로 전서 안에 많은 격들이 있는데 대부분의 격들은 두수골수부 주해 안에 여러 형태로 산재해 있어서 그 많은 격들을 중급해서 소개하기는 무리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자미두수 전서를 좀 공부하시는 것도 굉장히 필요해요. 격만을 이야기해도 한 권이 책이 될 만한 양이니 여기서는 임상에서 주로 활용 가능한 몇 가지 중요한 격국이나 성계 조합을 추려서 소개하겠다. 전서에는 명백하게 격의 이름을 붙이지 않았지만 현대 두수가들이 격으로 상용하고 있는 성계들 조합들을 필자도 격으로 이름을 붙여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성계들을 필자처럼 격으로 분류해서 기억해두면 임상에서 아주 유용할 것이다. 이미 왕초보 자미두수에서 일단의 격국들을 소개했지만 여기서 중급자형으로 격국이 유래된 전서 속의 구절들을 인용해 그 근거를 제시하고 격국을 해설하며 실례를 통해서 그 쓰임을 밝히는 식으로 서술하겠다. 그래서 다시 이제 앞에 목차로 가보시면, 자, 1번 뭐 있어요? 양형 형기격. 제가 저번 시간에 이 양을 경향으로 해서 <laughs> 경향으로 했어요. 그게 아니라 태양이죠. 양형 형기격. 그 다음에 뭐 있나요? 석중은옥격. 그 다음에 3번은 뭐 있나요? 거화양격. 그 다음에 4번은 격국편이요. 격국편. 4번은 영창탐우격. 그 다음에 5번은 뭐 있나요? 상명인재격. 이건 이제 무곡이랑 관련된 거죠. 상명인재격. 또 뭐예요? 인재픽업격, 인재지도격. 그죠? 돈 때문에 칼을 든다. 그 다음에 이제 6번에 뭐 있나요? 6번에 기량의 양타격. 이거 우리 많이 아는 거죠. 기량의 양타격.
그 다음에 7번 노상매시 염정칠살과 관련된 거요. 노상매시격. 8번 1월과 관련한 1, 2, 3제격, 1월의 양타 1, 2, 3제격. 그 다음에 9번에 탐창탐곡의 작사전도, 그 다음에 천상과 관련된 형기협인, 재음협인격. 이렇게 해서 10개의 격국을 이제 공부하도록 할게요. 이제 각각의 격국에 따라서 명반 설명도 있으니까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자, 1번이 양형 형기격이에요. 자, 태양과 영성과 천형과 화기가 만나면, 그죠? 양영 형기격이 형성이 돼요. 그래서 태양은 눈이니까요. 태양은 눈이고 관록이고 남성 육친이고, 영성은 분리, 소외 이런 의미가 있고, 형은 뭐예요? 천형은 질병의 요소가 있고 법의 요소가 있죠. 법의 요소가 좋으면 법관이나 칼을 든 직업을 가지는 것이고, 나쁘면 관재에 걸리는 거죠. 그 다음에 질병에서는 수술이나 뭔가 형극을 당하는 일들이 있겠죠. 근데 화기는 시비, 장애, 뭐 시끄러운 거, 뭐 트러블 이런 거죠. 트러블. 요것이 만나면, 그죠? 일단 태양은 눈이니까 눈에 문제가 생기고, 그죠? 눈에 문제가 생기고, 태양은 관록이니까 관록에서 좋은 의미보다는 형기가 나왔기 때문에 나쁜 의미로 뭐로 작용돼요? 관재로 작용이 되는 거죠. 관재로. 그 다음에 남성은 뭐예요? 남성 육친에게 남성 육친이 분리소외돼서 형극을 당하는 거죠. 남성 육친이 분리소외돼서 질병 또는 법 형극을 당하는 꼴이 돼서 남성 육친에게 뭔가 화기로 해로움이 있는 이런 세 가지의 의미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의미는 남자든 여자든 이용당하고 버림받는 이런 속성이 있다는 얘기죠. 이런 속성이 버림받는다, 이용당하고. 그러니까 운에서 이렇게 왔을 때도 이런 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태양은 눈이고 관록이고 남성인데 영성은 분리소외다. 천형은 질병 아니면 법이고 형극이고, 그 다음에 화기는 12장의 시끄러움 트러블이다. 그래서 눈이 분리돼서 질병으로 오는 것은 눈에 문제가 생기는 거고, 그래서 시비가, 그러니까 눈에 분리가 와서 질병이 와서 장애가 오니까 눈에 문제가 오고, 그죠? 눈에 문제가 오고, 관록이 분리돼서 어떤 관재로 형극의 의미로 시끄러운 일이 생기니까 관재가 걸리는 거고, 대표적인 관재격국이에요. 그 다음에 남성 육친은 소외, 분리 소외돼서 형극의 의미가 돼서 해롭게 되니까 남성 육친을 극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 또 하나, 뭐 여자가 남자한테 이용당하고 버림받는다라고 써있긴 하지만 남자들도 이렇게 당하면 버림받고 이용당하여 버림받는 일이 생기게 돼요. 자, 책을 한번 보시면 페이지 116. 자, 양, 영, 형, 기, 격이죠. 양형, 형기격. 자, 한번 제가 책을 읽어볼게요. 자미두수 전서의 내용. 여, 영, 형기 집한, 목화, 유우, 혹, 생극주, 선, 극부. 먼저 극부, 아버지를 극한다. 그러니까 여, 태양이 여 함께한다. 영성과 형기가 함께해서 모여있는 한 운에는, 자, 목화, 유우, 눈에 근심이 있고, 눈 때문에 근심이 있고, 혹, 생극, 극을 만드는데 주로 누구를 극하느냐 하면 먼저 선자죠. 먼저 극부, 아버지를 극한다. 형살이 집판한 운에는 유 있다, 뭐뭐가 있다, 상관지유, 관을 상하는 근심이 있고, 그 다음에 그래서 그게 관재죠. 상인, 관을 상하는 벼슬에 위태로운 근심이 있고, 그러니까 관을 상하는, 벼슬에 위태로운 근심이 있고, 상인은 보통 사람들은 유 있다. 뭐가? 관비지요. 그래서 관재의 시끄러움이 있다. 그래서 벼슬 문제에 있어서도, 그러니까 관록의 문제니까 벼슬 있어도 뭐 낙직을 하거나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뭐예요? 눈에 근심이 있고, 목화유후 눈에 근심이 있고, 자, 눈에 근심이 있고, 눈에 근심이 있고, 그죠? 눈에 근심이 있고, 아버지를 극하고, 아버지를 극하고, 아버지를 극하고, 그 다음에 벼슬에 있어서도 위태로움이 있고, 벼슬에 있어서도 위태로움이 있고, 그 다음에 보통 사람들은 관재로 시끄럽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위말은 자미두수 전서 176페이지에서 인용한 것으로 양형형기 상관지우 관비지호로 줄여쓰기도 한다. 요약하면 운에서 태양, 화기, 영성, 천형이 모이면 질병, 육친형극, 직업이나 사업상의 타격, 관재 등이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벼슬의 위태로움이 있기도 하고 사업하는 사람은 이제 사업이 잘 운영되지 않는 근심이 있죠. 운영되지 않는 근심이 있죠. 운에서 오면 실제로 임상경험상 위와 같은 일들이 많이 발생한다. 이 조합은 자미두수 전서의 격으로 분류된 것은 아니지만 얼마든지 격으로 응용할 여지가 많으므로 필자는 격으로 보고 영양 또는 양형 형기격이라고 부른다. 운에서 오면 위와 같은 일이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117페이지요. 물론 살을 보니 당연히 그럴 수 있지 않은가 한다면 할 말이 없지만 그래도 이런 구절이 나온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법하지 않은가. 태양은 눈을 의시 주하고 남성 육친을 주하고 관록을 주하기 때문에 태양이 깨지면 태양이 의미하는 이와 같은 의미의 흉상이 발현되는 것이다. 영성은 분리, 소외의 의미가 있는 살성이고 천형은 법률과 의료의 성으로 나쁘게 나타나면 관재수술, 형극이 있고 화기는 시끄러움, 장애, 타격 등의 의미가 있다. 자, 질병으로 나타나려면, 자, 이걸 보시자고요. 자, 질병으로 나타나려면 잡성을 중요시하니까요. 자, 질병으로 나타나려면 지렉신궁이 일단 동해야 돼요. 선으로는, 궁선으로는 신궁과 몸궁이죠. 신궁을 또 자축인묘라 생각하시면 안 되고 신궁과 지렉궁이 움직여야 되고요. 지금 그 다음에 성으로는 뭐예요? 일단은 성으로는 천월이라는 질병성, 그죠? 병부 두 개죠. 병부, 병부. 그 다음에 병지. 또 뭐 있어요? 홍란, 천이, 피를 의미하는 홍란, 천이. 이렇게가 있어야, 이렇게가 인동이 돼야 질병으로 나타날 것이고요. 자, 육친의 형극으로는요. 육친의 형극으로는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육친의 형극으로는 자, 육친궁, 해당 육친궁에서 맞닿아야 되죠. 육친궁, 해당 육친궁, 해당 육친궁. 그러니까 자녀에게, 그러니까 해당 육친궁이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상하려면 부모궁이 해당될 거고요. 그죠? 해당 육친궁. 아버지의 부모의 문제가 있을 때면 부모궁, 그죠? 그 다음에 형제의 문제가 있을 때는 형제, 그죠? 그 다음에 자식이 문제가 있을 때는 자식궁에. 이거는 이제 궁의 의미가 있겠죠. 궁의 양형형기가 형성이 되면 뭐 아버지가 다친다든지 아버지의 문제가 생긴다든지 형제가 문제가 생긴다든지 자식이 문제가 생긴다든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직업이나 사업상 타격, 직업이나 사업상의 타격에 있어서는 일단 돈하고 관련돼 있죠. 관록궁 움직여야 되겠죠. 그죠? 관록궁 움직여야 되겠고, 돈하고 관련되어 있으니까 재백궁 움직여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인간관계랑 연결돼 있으니까 형노선 움직여야 되겠죠. 형노선, 형제궁과 노복궁, 그죠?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관재로까지 연결이 되려면, 그죠? 궁선은 똑같아요. 관록궁, 재백궁, 형노선 이렇게 움직이는데 관재랑 관련된 별이 같이 움직여야 되겠죠. 그러니까 사업상, 직업상 타격은 요것만 움직이면서 양형형기가 형성이 되면 사업상, 직업상 타격이 있을 것이고요. 관재로 연결되려면 관재와 관련된 별이 움직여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큰 게 태양화기예요. 태양화기, 그 다음에 뭐예요? 검은화기, 염정화기. 그 다음에 이제 관재랑 관련된 거, 천형도 관재랑 관련되죠. 천형, 백호, 관부, 관부, 관부 두 개죠. 관부, 관부, 관부 이렇게 된 관부랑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관부예요. 두 개 다. 이렇게 된 관부. 관부, 관부, 그 다음에 뭐 있어요? 관삭. 관삭. 옛날에 그 죄수들을 이렇게 노끈에다 이렇게 묶어가지고 지금도 우리 그 포승줄에 이렇게 묶잖아요. 그죠? 묶어갖고 데리고 왔기 때문에 이 삭, 묶을 삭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면 관재의 의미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118페이지 명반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설명을 하도록 해볼게요.